자, 오늘은 연인끼리 자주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김 이사님,
저한테 질문하시려고 그러죠. <laughs>
어떤 거짓말 많이 해? 화장한 여자가 이뻐? 아니면 안 한 여자가 이뻐?
예, 이쁜 여자 이쁘죠, 선생님.
그런 말이 어딨어. 화장해서 이쁘면 더 이쁘다지? 자, 여섯 번째, 나 이런 거 안 사줘도 되는데. 사실은 좋거든. 다음에 또 사줘. 이 뜻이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지금 연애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오늘은 연인끼리 자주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김 이사님,
<laughs> 저한테 질문하시려고 그러죠. <laughs> 화장 안 해도 이뻐.
어떤 거짓말 많이 해? Oh my God. 그래? 그러면 화장한 여자가 이뻐? 아니면 안 한 여자가 이뻐?
예, 이쁜 여자 이쁘죠, 선생님.
그런 말이 어딨어. 화장해서 이쁘면 더 이쁘다지? 자, 오늘은요, 연인끼리 자주 하는 거짓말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나 화 안 났어. 근데 사실은 나 무지 화났거든? 나 화 안 났대. 속으로는 막 인상 쓰면서 얘기해. 나 화 안 났어 이러면서 사실은 화난 거야. 자, 두 번째, 미안해 전화 온 줄 몰랐어. 사실은 알면서도 안 받았으면서. 자, 세 번째, 난 괜찮으니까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 난 안 괜찮으니까 이 소리거든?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응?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 자, 네 번째, 나 여기 처음 와봐 이러면서 있지, 구조를 더 잘 알아. 왼병 2층에 가면 화장실 있고 저쪽에 테라스 나가면 끝내주고, 처음 왔는데 어떻게 알아? 근데 처음 와봤대. 환장하는 거지. 다섯 번째, 화장 안 한 게 더 이뻐. 그럴 수 있어요.
오.
왜냐면 취향이 독특해서 막 화장 예쁘게 해서 이쁘게 꾸미는 사람을 더 이뻐할 수도 있고, 아니면 순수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또 예뻐할 수도 있어요. 자, 여섯 번째, 나 이런 거 안 사줘도 되는데. 사실은 좋거든. 다음에 또 사줘 이 뜻이야. <laughs> 일곱 번째, 여기 남자들만 있어. 남자들이 얘기할 땐 여기 여자들만 있어 그래. 아니, 누가 물어봤어? 남자가 있는지 여자가 있는지? 누가 뭐라 그랬냐고. 그지? 여덟 번째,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아유, 다음 또 그럴 거면서. 근데 말이라도 안 그런다고 해야지. 그죠? 그리고 아홉 번째, 나 이제 집에 가. 진짜 갔니? 집에 간다 그래놓고 시컷 밤새 노는 거지. 나 이제 집에 가. 해봤죠? <laughs> 열 번째, 나 이제 잘게. 결혼한 부부도 이런 얘기 해. 나 이제 잘게 그래. 자기 뭘 자. 잔다고 문자 보내놓고 전화해놓고 하는 게 있어요. 다 여자들은 밤새도록 쇼핑해요. 뭘로? 인터넷 쇼핑하거든. 그리고 남자들은요, 유튜브 보거나 게임해요. 이거는 공통적인 것 같아. 그래서 연인끼리 자주 하는 거짓말들, 나 화 안 났어, 뭐 미안해, 전화 온 줄 몰랐어, 나 괜찮아, 여기 처음 와봐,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 사실은 이건 다 선의의 거짓말이지. 그래서 애교로 봐줬으면 좋겠고요. 실질적으로 화 안 났어도 사실은 화나고 열받는 일이 있고, 또 실질적으로 난 그 사람한테 더 잘하고 싶어서 거짓말하는 것도 있어요. 예쁘지 않아요? 이런 거짓말들은 정말 거짓말이 무섭고 배신이 무섭지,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가볍게 넘어가도 되고, 너무 반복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상습범이야. 그럴 때는 뜯어 고치세요. 자, 오늘은요, 예쁜 거짓말, 연인끼리 자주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